강좌에도 좌욕이 소개된다.
빼가지고 그걸 현미경으로 봐가지고 온열요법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던 전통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회음 부분을 따뜻한 물로 마사지를 하거나 반신욕, 따뜻하게 허리 아래 부분 따뜻한 물에 들어가 있으면 호전이 되는 걸 경험할 수가 있어요.
좌욕의 원리는 의외로 간단하다. 따뜻한 물로 회음부 주변을 마사지해서 항문과 전립선, 방광주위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것이다. 실제로 좌욕은 전립선 질환의 증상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는데 전립선 비대증 수술 환자가 좌욕을 했을 때 수술 합병증인 요도 협착이 덜 발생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최근 국내 한 연구에 따르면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시행한 1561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좌욕을 시행한 환자들과 시행하지 않은 환자들을 비교 분석하였는데, 좌욕을 시행한 환자들에서 요도협착 등의 합병증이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30% 이상 적게 발생하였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참가자들에게 좌욕을 해본 소감을 물었다. 대부분이 야간 빈뇨 증상이 완화됐다고 답했고 잦은 소변 마려움, 소변 참기 어려움 같은 증상도 완화됐다고 답했다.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보며 좌욕의 효과를 확신한 권성원 교수. 전문의의 치료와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한다.
이제 여행들을 단체로 버스를 타고 가면은 노년이 되면 다 오줌 걱정하는 거야. 이게 가다가 그냥 자기 때문에 버스를 세울 수도 없고. 그런데 좌욕을 하고 타봐라. 어? 좌욕을 3, 4분만 하고 가면 두서너 시간, 네네 시간 끝도 없이 넘어가요. 그런 것들을 경험하더니 상당히 아주 거기에 매료된 사람들은 생활 습관으로 하더라고요.
전립선 질환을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 중 하나로 받아들이는 여유로운 자세를 갖되 증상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를 해나간다면 노년의 눈물도 멈출 수 있습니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